오늘 말씀은 아모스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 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파고 스올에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에서 붙잡아낼 것이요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붙잡아 내릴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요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는 땅을 만져 녹게 하사 거기 거주하는 자를 애통하게 하시며 그 온 땅이 강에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낮아지게 하시는 이요 그의 궁전을 하늘에 세우시며 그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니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로보암 이 세 때 극심한 타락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제 철저한 심판과 또 그 가운데서 남은 자를 구원하시고 다시 포로에서 귀환하실 것까지 약속하시고 있는 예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왜 복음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한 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한 분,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주적인 메시아이시고 우주적인 왕이시고 우주적인 중보자이시고 우주적인 어린 양이시고 참 인간이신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과 단절된 모든 인간들에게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생명을 다시 누리게 해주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율법의 굴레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사단에게서도 해방시켜 주시고 세상에게서도 자기 자신에게서도 해방되어 영원한 자유함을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여기서부터 영원히 누리게 해주시겠다는 소식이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새 자아와 참 자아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의복이 되어주시고 양식이 되어주시고 집이 되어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시고 친척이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고 지혜가 되어주시고 환난 날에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빛이 되어주시고 생명이 되어주시고 생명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시겠다는 소식이기 때문에 기쁜 소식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놓치지 마시고 믿음으로 마음껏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선 여로보암 이 세 때 풍요로운 물질과 또 번성과 그리고 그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기대했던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끌어들여 가지고 섬기고 있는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성전부터 철저하게 심판하시겠다고 결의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성전 기둥을 무너뜨려서 일하는 제사장부터 죽일 것이고 남은 자들도 절대로 피하지 못하고 죽겠다고 하십니다. 스올에 내려갈지라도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원수에 사로잡혀가도 반드시 죽게 할 것이고 복을 내리지 않고 화를 내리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지은 한 사람도 도망가지 못하고 반드시 파멸에 이를 것을 이르게 할 것을 다짐하고 계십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는 혼합주의 신앙에 빠졌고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였으며 물질주의와 세속주의에 빠져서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했던, 열방의 여호와의 이름을 전하기를 기대했던 그 사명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큰 기대를 저버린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연 만물과 인류를, 인류를 섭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눈으로 범죄한 나라는 반드시 멸하지만 택한 야곱의 집은 온전하게 멸하지 않고 남은 자는 살려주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땅과 하늘을 지으시고 강과 바다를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이 구스 족속의 피부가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변하지 않는 죄로 가득 차 있으니 여호와의 눈은 범죄한 모든 나라를 다 벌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채로 채질함 같이 알곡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쭉정이는 바람에 날려버림을 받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알곡과 같은 남은 자는 구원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기가 죄를 짓고도 절대로 죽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하는 자들은 반드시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심판받을 자는 끝까지 죄를 회개하지 않는 자, 자기가 절대로 망하지 않겠다고 말하는 자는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남은 자, 회개하고 예수님께 돌아오는 자, 그들이 알곡이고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자, 그들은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coughs> 세 번째로 이스라엘은 종말에 반드시 포로에서 귀환하여 다시 황폐한 성읍을 세울 것이며 다시는 그 땅에서 영원히 뽑히지 않으리라는 영원한 구원의 약속을 받게 됩니다. 다윗의 무너진 장막은 다시 세워지고 하나가 되어 다윗 왕과 같은 그 시절처럼 영화롭게 될 것이며 만국의 남은 자들은 구원을 받게 될 것이며 <clears throat> 풍성한 곡식과 포도가 날 것이며 많은 젖들이 산마다 나게 될 것이며 포로된 백성들이 귀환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포도원을 세우며 과수원의 열매를 먹게 될 것이고 영원히 그 땅에서 살게 될 것이라는 구원의 말씀을 주십니다. 다윗 왕과 같은 참 다윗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아모스는 바라본 것입니다. 아모스를 통하여 주신 마지막 구원의 회복은 바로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나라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만국의 남은 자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에 동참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들어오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을 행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을 회개케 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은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되지만 신약은 하나님의 힘으로 새 언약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십오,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보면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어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져지리라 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이 심판대 앞에 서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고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의, 그분이 메시아이심을 굳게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 그 계명을 지키는 자, 회개하는 자, 그 자, 그 사람들이 구원받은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도 슬픈 소식이 늘 들려올지라도 우리가 믿어야 할 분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영으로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동행해주시고 부활시켜주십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뻐하며 감사하며 고난도 달게 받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끝까지 회개하고 돌아오고 예수 품으로 돌아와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에 위치에 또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